출처 화성시 제공화성시의 정명근 시장은 지난 십오일 화성시청 대강당에서 열린 화성시 요양보호사협회 창립 선포식에서 요양보호사들의 화합과 발전을 위해 힘쓰겠다고 약속하며 요양보호사 보수교육비 지원 계획을 발표했다. 정 시장은 장기요양원 실태를 면밀히 조사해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과 복지 증진 방안을 마련하겠다며 올 하반기부터는 요양보호사들이 보수교육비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와 함께 어르신들이 전문적이고 우수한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화성시에는 현재 백십구 곳의 요양원과 이백삼 곳의 재가시설 등 총 삼백이십이 곳의 장기요양기관이 운영 중이며 이들 기관에서 팔천팔백육십육 명의 요양보호사가 근무하고 있다. 화성시는 이들을 위해 지난해부터 화성시 장기요양요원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시행 중이다. 화성시가 요양보호사 보수교육비를 지원함으로써 요양보호사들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요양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장기요양원 실태조사와 처우 개선 방안 마련을 통해 요양보호사들의 근무 환경이 더욱 좋아질 전망이다. 정명근 화성시장의 이번 발표는 요양보호사들의 처우 개선과 전문성 향상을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다. 화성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더욱 우수한 요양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기대된다. 요양보호사의 역할과 지원 필요성. 요양보호사는 노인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을 돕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업무 환경은 여전히 열악한 경우가 많으며 보수 또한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화성시의 요양보호사 지원 방안은 매우 시에 적절한 조치로 평가된다. 보수교육비 지원으로 기대되는 변화. 보수교육비 지원은 요양보호사들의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를 통해 요양보호사들은 최신 기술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서비스 이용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한 요양보호사들의 직업 만족도가 높아지면서 이직률 감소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장기적인 정책 방향. 화성시는 요양보호사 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요양시설의 환경 개선에도 주력해야 한다.
장기적으로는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과 함께 요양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정기적인 실태 조사를 통해 요양보호사들의 요구를 파악하고 이를 반영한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 화성시의 요양보호사 지원 방안은 요양보호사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 이들의 전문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를 통해 화성시는 더욱 높은 수준의 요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며, 이는 결국 지역사회 전체의 복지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이다. 정명근 시장의 리더십 아래 화성시는 지속적으로 요양보호사 지원 정책을 강화해 나가야 할 것이다.